안녕하세요, 정희예요. 오늘 야식으로 냉동 보관되어 있는 컵피자, 떠먹는 컵피자. 오늘은 불고기 맛이네요. 그리고 이것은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는 것인데 일단은 내용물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근데 스푼이 안 들어있네요. 왜 안 떠져? 됐다. 치즈가 있어요, 위에. 이 상태로 살짝 덮어서, 너무 꽉 덮지는 말고 레시피에 뚜껑을 씌운 상태로, 그럼 씌워야 되구나. <laughs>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2분 50초 혹은 2분. 예, 한번 돌려볼게요. 야! 잠시만요. 왠지 쟁반이 잘 안 맞춰진 것 같은데. 됐다. 잘 돌아가고 있어요. <laughs>